자, 그러면 전지적인 행정학 시점에서 한번 공무원이라고 하는 걸 한번 바라보도록 하죠. 행정학이라고 하는 게 응용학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실제 행정학의 내용, 행정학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철학이나 행정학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이념들을 바탕으로 해서 바로 이 공무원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기로 합시다. 자, 여러분들 공무원이 되기 위해서 지금 저하고 만나셨잖아요. 그러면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 왜 여러분들은 공무원이 되고 싶으신 거예요? 이 물음을 여러분들한테 드렸을 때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을 들어봤습니다. 뭐 신분 보장을 위해서 공무원이 되겠다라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다음 안정된 생활을 위해서 공무원이 되고 싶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다음에 저녁이 있는 삶을 살고 싶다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또 우수한 혜택들, 그 복지 혜택이나 이런 것들이 정말 많다. 특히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육아휴직 눈치 안 보고서 쓸 수 있어서 나는 공무원이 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왜 공무원이 되고 싶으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 많은 사람들이 얘기해 주었던 내용들은 공무원이 되어서 받게 되는, 공무원이 됨으로써 받게 되는 어떤 혜택이나 공무원을 받게 되면서 어떤 보장되는 그러한 내용들을 담고 있어요. 무엇을 하겠다라고 하는 내용들은 여기 나와 있지 않습니다. 내가 공무원이 되어서 어떠한 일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는 없고 단지 공무원에게 주어지는 혜택들, 이러한 것들에 좀 집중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점은 조금 아쉬운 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여러분들은 공무원이 왜 되고 싶으신 거예요? 무엇을 하고 싶어서 공무원이 되고 싶으신 거예요? 간혹 가다가 보면 왜 그런 경우들이 있죠. 의사들 같은 경우에 너 왜 의사가 되고 싶어? 라고 물어봤을 때 예전에 저희 할머니를 정말 성심성의껏 치료해 주시던 의사 선생님을 보고 감명받아서 저도 그렇게 아픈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 의사가 되기로 결심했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는 걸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예전에 제가 그 어느 동네에서 살았는데 그 동네에 동사무소 직원 한 분이 굉장히 성심성의껏 우리 집에 있는 뭐 민원을 처리해 주기 위해서 애쓰셔가지고 그걸 보고 감명을 받아서 저 공무원이 되기로 결심했어요. 이렇게 생각하고서 지금 저를 만나시는 분 계신가요?
왜 그런 감명을 받아서 뭔가가 되는 거는 의사 같은 직업의 전유물이어야만 할까요? 공무원은 그러면 안 되는 건가? 자, 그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여태까지 뭐 여러분들 그렇게 길게 살지는 않았겠지만 짧은 시간 살아오면서 여러분들이 만나왔던 공무원들은 어떤 모습이에요? 친절하고 헌신적이며 존경스럽고 봉사하는 그런 모습의 공무원입니까? 아니면 불편하고 딱딱하면서 권위적이며 제멋대로 일하는 그냥 놀기 좋아하고 그냥 쉽게 쉽게 사는 것 같은 그런 사람들입니까? 여러분들이 보는 공무원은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아마도 뭐 여러분들의 대답을 제가 직접 들을 수는 없지만 아마도 제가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이 만났던 공무원의 모습, 이렇게 좋은 모습일 가능성은 극히 낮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오히려 이렇게 좀 안 좋은 모습들로 점철이 되어 있는 그러한 인식들 여러분들이 많이 가지고 계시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나의 민원을 정말 성심성의껏 처리해 주시던 그 동사무소 직원, 구청 직원, 시청 직원이 너무 고마워서 그분을 보고 감명을 받아서 나도 저 사람 같은 공무원이 돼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공무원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분들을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대다수 그냥 보편적으로 살아오는 사람들이 봤을 때 느끼는 공무원들은 다 이런 개념이라는 거죠. 굉장히 권위적이고 자기가 그냥 국가의 녹을 먹는다고 해서 뭐 주민들한테 국민들한테 되게 함부로 하고 뭐 어떤 경우에는 그런 일도 있었다 그러죠. 편의점에서 마스크 착용 안 하고서 누군가가 들어와서 마스크 착용 하시라고 직원이 얘기했더니 너 내가 누군지를 아냐면서 그 편의점 직원을 폭행해서 나중에 경찰서 가서 봤더니 그분이 무슨 뭐 도청 공무원이었다. 이런 뉴스들도 보잖아요. 그럼 우리 인식의 공무원은 그렇게 좋은 이미지가 아니었단 말이죠. 그런데 그렇게 안 좋은 이미지로 많이 회자가 되는 그러한 공무원이 되겠다고 여러분들은 지금 오신 거란 말입니다. 그렇다면 자, 최소한 우리가 여태까지 봐왔던 공무원들의 모습과는 다른 모습이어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들이 합격해가지고 된 공무원의 모습은? 그죠? 자, when they go low, we go high. 지난번에 그 미국 대통령 선거 당시 때 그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이 했던 말이에요.
그들이 저급하게 갈지라도 우리는 품격 있게 가자. 아무리 지금의 공무원들이 정말 뭐 권위적이고 불편하고 딱딱하고 권위 뭐 이런 모습을 보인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들과 달라야 하지 않겠냐. 그런 모습을 보고 자란 우리들은 내가 공무원이 되면 최소한 저 사람들과는 다른 모습이 되어야지라고 하는 다짐 정도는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 자존심이 있는 젊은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자, 뭐 인터넷에서 굉장히 많이 얘기했었죠. 이게 나라냐? 그래서 우리 뭐 그 예전에 이전 정부에서 국정농단 사태가 있었을 때 촛불 들고 시위하면서 민간인이 이렇게 국가를 함부로 좌지우지하는 이게 나라냐? 이래가지고 우리 국민들은 힘을 모아서 부당했던 대통령을 탄핵까지 시킨 그런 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생각해 보자고요. 그렇게 민간인이 대통령 머리 꼭대기에 올라가가지고 지가 잘못한지도 모르고 국정을 좌지우지 흔드는 거는 나라가 아닌, 그럼 그거 가지고는 이게 나라냐라고 외치지만 우리 이런 거 가지고 이게 나라냐라고 외쳐본 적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자신의 신분 보장이 국민보다 더 중요한 공무원이 있는 나라. 이건 나라입니까? 나라의 안위보다 눈앞의 이익에 더 민감한 공무원이 있는 나라. 이건 나라인가요? 국민의 삶의 질보다 자신의 워라밸에 더 관심이 있는 공무원이 있는 나라. 이건 나라입니까? 공무원이 받는 우수한 혜택을 누리기 위해 공무원을 꿈꾸는 청년이 있는 나라. 이건 나라인가요? 왜 공무원이 되려고 하는 사람들은 자꾸 공무원이 주는 혜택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내가 공무원이 돼서 뭘 해야 할 것인지 여기에 대한 고민은 전혀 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 행정학 시점에서 봤을 때의 대다수의 공시생들에게 느끼는 감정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시점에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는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는 것이 목표냐? 아니면 좋은 공무원이 되는 것이 목표냐? 어떤 게 목표예요? 지금 여러분들은 다 그냥 합격만 생각하고 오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합격하고 나면 그 다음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여기에 대한 고민이 없으면 1년 이상, 1년, 2년의 긴 수험 기간 동안을 우리는 이겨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정책이 이루어지는 과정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 정책 과정의 논리 모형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수험 과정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수험생들의 여러분들의 노력과 집중력 그리고 공직을 향한 열정 이런 것들을 모아서 열심히 수험 준비를 해야 되겠죠. 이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할 겁니다. 공무원 시험 대비 활동들을 하겠죠. 직렬의 적성에 맞는 직렬도 선택을 해야 될 거고, 다음에 탁월한 학원들도 선택을 해야 될 겁니다. 이러한 활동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우리는 공무원 시험에 합격에 이르게 됩니다. 수험생들 대부분이 이 합격을 위해서 공부하잖아요. 그리고 뭐 많은 사람들도 이야기합니다. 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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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 합격만 해. 합격만 하면 뭐든지 다 이루어질 거야. 공무원 되기만 해. 아, 그러면 원도 한도 없겠다. 되고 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 그거야 되면 알죠. 돼야 알죠. 자, 우리가 수능 시험을 준비했을 때도 비슷한 경우 아니었어요? 수능 시험 준비할 때도 뭐 부모님들도 그렇고 우리들도 그렇게 얘기했었어. 야, 대학 붙기만 하자. 대학 붙기만 하면 진짜 뭐든지 다. 야, 대학만 합격해. 뭐든지 다 해줄게. 뭐든지 다 된다고 얘기했었잖아요. 합격만 하면. 자, 경험해 보신 분들 얘기 한번 들어봅시다. 모든 게 다 이루어졌어요? 아니란 말이지. 아무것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그거는. 내가 대학 가서 뭘 어떻게 하겠다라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냥 여기에서 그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는 걸로 끝나서는 안 돼요. 정말 좋은 공무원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 이 합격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것을 분명하게 할 필요가 있는 거죠. 왜 공무원이 되어야 되는지, 나는 뭘 하기 위해서 공무원을 해야 되는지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분들이 공무원이 돼서 하고 싶은 일이 뭐예요? 그걸 분명하게 정하지 않으면 이것 자체도 그렇게 이 공무원 시험 합격도 그렇게 의미 있는 일이라고 볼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이 내용들이 잡혀있지 않은 사람들이 공무원 시험에 합격을 했다. 이것처럼 또 비극적인 일이 없어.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봐왔던 공무원들 가운데 정말 권위적이고 딱딱하고 그렇게 안 좋은 인상을 심어줬던 공무원들은 대개 그냥 이것만 생각하고 왔었던 공무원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다음을 생각한 사람들이 아니라고 한다면, 사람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안 좋은 이미지를 각인시켰을 리가 없어요. 그들과 달라야 한다면 여러분들은 최소한 여기에 대한 이 결과에 대한 정립을 분명하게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